그 아무튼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하이 승하이, 승하입니다. 네, 오늘은 좀 먼 곳을 가보려고 하는데요. 그 서귀포에 있는 사계 해안이랑 용머리 해안을 가볼까 합니다. 제주 공항에서 한 시간 좀 넘게 걸리는 거리인데, 어, 제가 뚜벅이로 이렇게 먼 거리를 이동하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런 먼 곳도 충분히 뚜벅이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는 버스를 타려고 이동 중이고, 과연 이 일정들을 잘 소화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비가 살짝 오긴 하는데 비는 더 많이 오지 않을 것 같고, 어, 오후가 되면은 날씨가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번 정류장은 하차입니다.
어, 사계리 동동이라는 버스 정류장에 내리면 용머리 해안까지 칠백 미터 정도 걸어가면은 볼 수 있고, 지금 용머리 해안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직 뭐 바다가 보이는 건 없고 일단 뭐 가는 데까지 쭉쭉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산방산을 보면서 걸어가는 재미도 있네요. 삼백오십 미터 남았다는데 지금 뭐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용머리 해안에 도착했는데 도대체 뭐가 용머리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막상 오니까 좀 허무하네요. 오히려 용머리 해안보다는 저 뒤에 있는 산방산이 더 예쁠 정도로 약간 좀 허무, 허무해요. 그냥 보이는 거는 커다란 절벽에 바다가 보이는 게 끝이에요. 일단 뭐 구경 좀 하다가 후기를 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, 용머리 해안을 계속 구경하는데 도대체 무엇이 용머리인지 의문이 들 정도로 여기까지 온 게 굉장히 허무해지네요. 다른 관광객분들도 용머리가 어디냐고 어, 의구심을 들 정도로 굉장히 네, 용머리 해안에 다녀왔습니다. 일단 좀 많이 아쉽네요. 용머리 해안이 지금 파도 때문에 출입이 통제되어 있어 가지고 원래 용머리를 보려면 그 입장을 해서 산책로로 쭉 깊숙이 가야 되는데 파도가 많이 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 보였습니다. 충분히 출입을 통제할 만한 그런 모습이었고 못 봐서 좀 아쉽습니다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다시 와서 한번 보고 싶은 그런 곳이었습니다. 그래도 뭐 멀리서 보는 풍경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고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전에 전화를 해서 출입이 통제되어 있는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제 사계 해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용머리 해안에서 사계 해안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용머리 해안에서 사계 해안까지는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는데 어, 뭐 날씨가 덥지 않으면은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인 것 같아요. 지금 날씨는 살짝 후덥지근하긴 한데 어, 뭐, 뭐 나름 걸어갈 만한 것 같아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음, 제 영상이 뚜벅이 컨셉이지 않습니까? 차를 타지 않는 것이 컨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버스와 도보를 통해서 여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저처럼 뚜벅이 여행하시는 분들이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용머리 해안에서 좀 살짝 아쉬움이 남았지만 사계 해안에서는 좀 만족스러운 그런 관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 한참 걸어가는 중인데 너무 심심해. 용머리 해안에서 사계 해안까지 차로 오 분 되는 거리를 저는 걸어서 이십 분 동안 가고 있습니다. 뚜벅이의 삶.
어, 와, 저기 보시면 패러글라이딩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어 보입니다. 와,
아이 띠빵 새끼야!
걸어서 사계해안까지 왔습니다. 네, 날씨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. 하늘이 파랗고 구름이 뭉게뭉게 하얗게 떠 있어요. 그 사계 해안을 보시면 와, 파도가 서서히 치면서 약간 푸른빛 바다를 볼 수 있는데, 그 아무튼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파란 하늘에 구름이 굉장히 멋있게 떠 있어요. 와, 진짜 예술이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좀 더 멋있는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사진 찍고 있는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. 사진을 안 찍을래야 안 찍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와, 굉장히 뭐 이국적이면서도 어, 제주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와, 네, 용머리 해안에 있었을 때 그 아쉬움을 여기서 다 힐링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에 온 보람이 있네요. 여기 보시면은 예비 신랑 신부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시는 모습도 볼 수 있고, 그만큼 view가 예쁘다는 거겠죠. 날씨가 좋은 게 참 한몫하네요. 아, 날씨가 좋아서 더욱이 돋보였던 이 사계해안, 여러분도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. 바다 색깔이 푸른 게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다른 곳으로 한번 더 훑어보겠습니다. 저기 뭐 줄 서 있는데 약간 저기 포토존인 것 같아요. 어. 아, 여기가 명당이구나. 다들 이렇게 줄을 서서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.
네, 저 멀리 산방산도 보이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용머리 해안과 사계 해안까지 뚜벅이로 다녀와 봤는데, 요약을 하자면 용머리해안 같은 경우에는 출입 통제가 되어 있다면 어, 좀 실망스러울 수 있는 그런 관광지고, 사계해안 같은 경우에는 바람도 뭐 시원시원하게 불고 탁 트인 view가 참 예술이고, 어, 약간 좀 이국적인 느낌도 들고, 그리고 저 멀리 섬이 보이는 것도 인상적이고, 어쨌든 뭐 한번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. 뚜벅이로도 충분히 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, 에, 뭐 저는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여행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